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사용한 핸드폰 가방 중에서 가장 실용성이 좋고요, 디자인도 이쁜 드랍박스에서 나온 핸드폰 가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장착된 모습이고요. 굉장히 매끈합니다. 전면 모습도 보시면 굉장히 날렵해 보이죠. 디자인도 굉장히 옆에서 봐도 이쁘고요. 이 드랍박스는 가격이 비싸지는 않습니다. 네, 이 드랍박스 핸드폰 가방은 소비자 가격은 25,000원 책정이 되어 있고요. 뭐 샵에서 구입을 하신다면 아무래도 장착을 본인이 직접 하시면 25,000원에 구매 가능하시고요. 네, 뭐 샵에서 의뢰를 해서 장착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장착비는 조금 나오겠죠. 자, 보시면 요런 모양입니다. 밑에 이렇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장치가 있고요. 내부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을 사시면 안에 부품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칙칙이로 되어 있고요. 핸드폰을 여기에 이제 꼈다 뺐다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안에 이제 고정하는 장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거는 실제로 받아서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고요. 자, 이 부품이 스템에 이제 물려서 요 밑에 결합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탈부착이 가능한데요. 실제로 이렇게만 작업을 해서 부착을 하시면 <laughs> 라이딩 하시다 이 통 케이스 자체가 뚝 하고 떨어집니다. 예, 그건 제가 실제로 경험을 했어요. 그 부분은 좀 단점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쓰다가 <laughs> 핸드폰 하나 박살낼 뻔 했는데, 그래서 제가 연구를 해서 이걸 어떻게 써야 이걸 좀 단단하게 고정을 시킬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자전거에 거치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뭐 탈부착할 일이 없어 가지고요, 그냥 타이로 묶어버리자 생각을 해서 제가 타이로 묶어버렸습니다. 예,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핸들바 쪽에 이렇게 두 군데 묶었고요. 또 요 밑으로 해서 이 스템 쪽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물려 있는 부분은 여기 기존에 나온 이 거치대죠. 아까 보신 그 부품을 이렇게 달아 가지고요. 뭐 그 안에 있던 부품으로 하셔도 되고요. 저는 그냥 타이로 이렇게 작업했어요. 자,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니까 자, 모양도 옆에서 보면 각도도 이쁘게 잘 나옵니다. 뒤쪽에 약간 들려 있는 각도가 나와서 모양도 이쁘더라고요. 자, 저는 이 핸드폰 거치대를 왜 썼냐면요, 원래는 좀 깔끔하고 이쁜 거 노출형이 이쁜데 이 노출형을 여름에 쓰니까요, 땀을 제가 많이 흘렸는데 이 땀 때문에 핸드폰이 젖어가지고 핸드폰을 버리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여름에는 이 노출형이 좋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던 끝에 이 제품으로 저는 선택을 했고, 제 자전거 모두 이 제품이 달려 있습니다. 뭐 디자인도 제일 이쁘고요. 날렵해서 활용도도 굉장히 좋죠. 핸드폰도 들어가고 뭐 튜브도 몇 개 더 넣을 수 있고요. 공구도 넣을 수 있습니다. 예. 저는 강추합니다. 예, 여기에는 이렇게 제가 타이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예, 타이로 작업한 모습이 보이죠? 네. 이 옆에 자전거에도 이렇게 타이로 하나, 둘, 세 개 작업을 했고요. 예, 핸들바와 일체를 시켰습니다.
보통 자전거 입문하신 분들이 제일 많이 쓰시는 핸드폰 가방은 이런 형태고요. 이 가방은 요 프레임 top tube 쪽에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사용을 많이 하시는데요. 자전거를 좀 많이 타신 분들은 이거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. 저 역시도 쓰지 않고요. 이유가 뭐냐면요, 여기다 이렇게 거치를 하시면 페달링 하실 때 이 양 옆에서 무릎이 이렇게 걸리적거리기도 하고요. 또 자전거에서 내릴 때 안장 요 앞에서 이렇게 엉덩이를 <laughs> 앞으로 해서 내려야 되는데 이 가방이 받칩니다. 그래서 <laughs> 아파요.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처음에 자전거 입문하시는 분들이 모르고 제일 많이 쓰시는 핸드폰 가방이 이 프레임에 거치하는 핸드폰 가방인데요. 예, 이거는 이제 쓰시다가 본인이 불편하신 걸 느끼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쓰지는 않더라고요. 저 역시도 그랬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장착을 했을 때 자전거에서 일어서 가지고 페달링을 하는 댄싱을 하게 되면 이 불편해서 안 됩니다. 그때도. 그래서 사실 이 제품은 저도 자전거 이제 입문하시고 이러시는 분들이 장착해 달라고 모르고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판매를 하는데, 좀 타시는 분들한테는 설명을 좀 드립니다. 불편해서. 네, 이거는 뭐 쓰시는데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. 그리고 좀 역동적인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안 드리고요. 뭐 장거리 투어링을 가시거나 하시는 분한테는 또 뭐 앉아서 댄싱을 치실 일이 없으니까 앉아서 편안하게 장거리 라이딩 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추천드릴 수는 있는데, 사실은 뭐 <laughs> 제가 뭐 구절절 말씀을 드리는데, 정확히 말씀드리면 비추입니다. 네.